왜? 이걸 왜 좋아하죠, 사람들이? 아이, 나도. 어? 어, 무슨 일이야? 이렇게 갑자기. 아, 뭐예요, 진짜. 아, 연예인 집에 이렇게 함부로 막 카메라 들이밀고 정말. 그럼 들어가세요? 반가워요. 아, 왜요?
아, 안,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laughs> 무슨 일이에요?
리뷰하러 왔어요. 리뷰, 리뷰.
예? 리뷰요?
스프링 화보 리뷰.
그런데 아닌데요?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진짜 덥네.
들어와요. 아, 무슨 일이시죠? 앤유 모델 김나영인데요.
저 이제 여름 거 찍으러 가기 전에 저번에 가서 찍었던 사진들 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반성, 더 보완점을 찾는 시간을.
네. 네. 복습이요? 반성하는 시간인가요? 반성? 아, 좋아요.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항상 이렇게 첫 번째 사진이 제일 괜찮더라. 이게 지금 공항 도착한 거죠?
네.
이런 사진들이 좋았는데 이런 거를 앤유에서 하나도 안 썼더라고요.
아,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지금 우리랑 좀 코드가 안 맞는 것 같아. 이런 거, 이런 거 공중부양 이런 사진들도 되게 괜찮았는데 이런 거 하나도 안 쓰더라. 이런 거 싫어하나? 이거 되게 <laughs> 이런 거 같은 거, 고양이 같은 거. 어, 나랑 좀 닮았다, 고양이가. 아, 이런 거. 다리도 길어 보이고.
음.
이런 거 괜찮았어요. 거의 지금 뭐 포토그래퍼로 거의 신선희 실장님 수준에 올라선 것 같아. 아, 근데 찍을 땐 어색했는데 되게 자연스러워 보인다. 그죠?
여기 운영하시는 분 아니에요?
아, <laughs> 장소를 즉흥적으로 섭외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죠?
맞아요.
이거 참 좋았어요. 여기. 여기 참 좋았어. 이거 약간 파일럿 같지? 뭔가.
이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언니 날아갈 뻔했잖아요.
음. 어, 내가 진짜 발에 힘 빡 주고 있었지. 날아갈까봐. <laughs> 이 사진을 되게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이걸 왜 좋아하죠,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는 포인트가 뭘까? 자연스러움. 이런 걸 좋아하는 건가? 너무 막 멋있는 사진은 사람들이 싫어해요. 이것도 좀 멋있잖아. 이런 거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던데? 뭔가 즉흥적이고 뭐 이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예쁘다. 여기 되게 예뻤구나. 여기 이 옆에가 다 똥이었잖아. 이대로만 찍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만족하세요?
어, 아니요.
보완할 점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이번 그 우리가 가서 촬영해야 될 서머 옷들 있잖아요.
네.
그걸 정은채 씨가 미리 좀 찍었더라고요. 네, 그것도 한번 보시면서
아, 안 볼래. <laughs> 왜? 왜? 각자의 특색이 있는 거지.
가서 또 어떻게 찍어야 될지 한번 예습하시라.
아유, 정은채 씨 찍은 걸 왜 봐, 내가.
보여주시죠.
저, 저는 저는 보고 약간 사기가 많이 떨어졌어요.
이거야? 뭐 잘 찍었겠지. 와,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아, 씨, 너무하네. 이게 뭐예요? 안개 속에서 찍은 거야? 와, 그림이다 진짜. 정은채 씨는 운전을 안 한 얼굴이네. 그지? 나는 운전에 좀 어, 많이 지쳐갖고 얼굴이 많이 쪄들어 있는 얼굴이고, 정은채 씨는 지금 갓 뽀송뽀송하잖아.
많이 지쳐가지고.
그냥 비행기에서 내린 사람이야. 그지 않아? 지수 씨, 나도 이렇게 해줘.
안개 끼기예요?
어, 여기 지금 배경도 너무 좋잖아.
저희도 이번에는 약간 소품 같은 거를 좀 더 써서 더 멋있게 찍어야 돼요.
어, 음. 어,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아휴, 나도. <laughs> 괜히 봤어, 괜히 봤어. 이발을 오늘 했는데 이발로 될 문제가 아니네. 수술을 해야겠다. 안면 윤곽부터 해야. 아, 그래서 이게 이번에 찍을 옷들이에요?
네.
이런 거 되게 마린스럽게 찍으면 안 돼? 요트 같은 거 타자 이번에.
요트는 안 되고 카니발은 빌릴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또 빌려? 또 운전해야 돼? 아니, 찍을 때 너무 기운이 없어.
운전을 많이.
운전을 많이 해가지고 피곤해. 나 운전만 좀 취소해주면 안 돼? <laughs> 괜히 따가지고. 이런 거 방주교회 같은 데서 찍자. 방주교회 알아? 거기서 찍자. 괜찮지 않아? 아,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왔네. 줄무늬. 줄무늬가 많이 나왔구나. 나도 줄무늬 좋아하는데. 이것도 또 줄무늬네. <laughs> 대표님이 줄무늬를 되게 좋아하시네. 어우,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네. 이거는 어떡해? 다 줄무늬인데. 어, 이건 또 세로 줄무늬야. <laughs> 잘 찍어보자. 이런 거 꽃무늬 이런 거 해야죠. 오름, 오름 같은데.
풀, 풀, 풀 이렇게 하고.
어, 너무 예쁘더라, 오름.
올라올 수 있어요, 오름?
어, 초입 같은 데서. <laughs> 꽃도 많네. 이런 거. 스커트인가 봐요. 이렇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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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프수트.
좋아하시잖아요, 점프수트.
어, 점프수트 좋아하죠. 이거 예쁘다.
어, 음,
괜찮죠?
음.
이런 거. 어머, 얘는 뭐야. 너무 푸르다.
이거 바다네.
이건 바다.
음, 음.
금능. 금능 가자, 이거 입고. 이런 거. 이런 것도 예쁘지 뭐.
엔유의 뭐 상징이죠.
음, 이거 어디서 찍지, 이런 거는?
이건 약간 전원적인 풍경에서.
전원? 아, 말이랑?
어, 말 멋있겠네, 말.
그래.
말.
말이랑 찍자. 잘하면 될 것 같아, 지수씨. 정은채 씨는 약간 좀 현실감이 떨어지잖아요. 우리는 그냥 딱 그냥 리얼하게, 어, 완전 하면 되지 뭐.
리얼.
됐어.
이제 촬영을 이제 며칠 뒤에 가잖아요. 그럼 각오 한마디.
무슨 각오?
아, 너무 너무 이천 년대 스타일이다. 그렇게 안 하던데 요새는.
어, 여기서 어떻게 하는데요?
요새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죠.
자연스럽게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 <laughs> 앤유 썸머도 열심히 한번 찍어서 앤유 사상 최고의 매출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어요?
어?
괜찮겠어?
뭐 각오인데 뭐.